예, 여러분 명품입니다. 예, 명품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죠? 네. 명품은 명품으로 유지해야 돼. 예, 따라하세요. 명품으로 유지하기 위해. 명품으로 유지하기 위해. 난, 난 손품을 팔고, 손품을 팔고, 발품을 팔고, 머리품을 팔고, 인품을 팔고, 인품을 팔고, 베품을 팔 것이다. 베품을 팔 것이다. 무슨 품이야? 아주 그냥 너무 공부들을 열심히 하셔가지고. 예, 손잡고. 예, 우리 마무리할게요. 예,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예, 살아있어 행복해. 그냥 흔들면서 노래할 거예요. 예, 가사를 흥얼흥얼 그냥 하세요.
행복해 오늘도 가슴이 뛴다. 살아있어 행복해 오늘도 기대된다.
웃으며
웃으며 살아요. 건강하게 살아요.
노래하며
노래하며 살아요.
봉사.
봉사하며 살아요.
예, 우리 소원 성취 웃음 뒤로 젖혔다가 세 번 웃기 시작. 한 번 더. 수고하셨습니다.